나이가 들면서 기억력 떨어진다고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인지력 저하가 치매로 이어진다고 하니까요. 치매 예방해야 되는데요. 상아제약 두뇌 팔팔 이거 최고입니다. 홈쇼핑에서 완판된 상품인데요. 홈쇼핑보다도 이봉규 티비에서 파격 할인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전화하세요. 남의 일 아니에요. 인지력 개선부터 하셔야 됩니다. 아, 여당의 전당대회가 난투극까지 벌어지면서 최악의 막장 상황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이 없었는데 결국은 이제 그 중구난방으로 이제 평론들을 하고 그러는데 대세가 한동훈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막장이 벌어진다. 데는 뭐 크게 토를 달지 못할 겁니다. 뭐 무슨 뭐, 뭐 윤석열 때문이라든가 뭐 이런 말도 조금씩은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막장 하라고 그랬습니까? 아니잖아요. 한동훈이 당대표에 도전 안 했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고 전 바로 몇 달 전에 총사령관으로 당대표 선거를 말아먹은 패장이 바로 나와서 이기게 당 만들겠다고 하니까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집권 여당이 대통령과 각을 세우면서 루비콘강을 건너겠다니 말이 안 되고, 대통령을 탄핵 몰이로 가는 채상병 특검을 발의한다는데 말이 안 되고, 여러 가지가 말이 안 되잖아요. 정체성 논란도 말이 안 되고, 이러니까 막 또로 흥분 상태가 올라가는 거지. 말이 안 되는데 왜 나와? 왜 말이 안 되는데 우기고 있어? 우리가 한동훈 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게 막 올라오고 올라오고 올라와서 배신자라는 소리가 천안이죠. 충청도에서 나왔더니 또 한동훈 지지자들이 그 배신자 나왔다고 의자 들고 막 들이까고 뭐 패고 막 이렇게 된 건데 결국은 한동훈 탓 아니냐 이런 얘기죠. 여태까지 이런 적이 없었잖아요. 전당대회 아무리 과열돼도 그죠. 야유 정도 하는 거였지, 우 막 이런 거였지, 의자 들고 폭행하고 막 경기 전당대회 밖에서도 폭행이 일어나고 이런 적이 없었어요. 이거는 다 한동훈 때문이다. 그런데 중앙일보에서 어, 의미심장한 분석을 했는데요. 송국희 이창훈 기자가 분석 기사를 내놨는데 야당 지금 분석한다는 거죠. 아, 여덟 표 반란표 나올 것이다. 아, 이건 뭐냐면 야당이 예측하는 겁니다. 여덟 표 반란표라는 거는 국힘당 내에서 여덟 표 반란표 나와서 플러스 여덟 표면 어떻게 이백 석이잖아요. 윤석열 날릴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뒤에서 박수 친다는 거예요. 아, 야, 야, 가만, 나, 가만, 나도 지금 잘하고 있어. 야, 한동훈 응원해야지, 마, 자식아, 지금. 야, 한동훈이 누가 채상병 특검법 바, 발의하겠다는 사람 아니야. 그러면은 여덟 표 나오지. 한동훈이 당대표 돼야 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지금 막 이러고 있다는 건데, 야당에서 중앙일보에서 분석했습니다. 여덟 표 반란표 나올 것이라고 민주당이 야, 기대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중앙일보에서 이제 국민의힘 백팔 명의 의원을 그랬어요. 누가 친윤이고 친한이고 비윤 비한인지.
근데 여기 봤더니 자, 친윤은 선수대로 합니다. 권성동, 권영세, 윤재옥, 박대출, 윤한홍, 이만희, 이철규, 정점식, 강민국, 강승규, 구자근, 유상범, 조정훈, 강명구, 김용태, 김장겸, 박성훈, 인요한, 임종득, 조지현. 하여튼 에서 사선, 삼선, 재선, 초선에 이르기까지 친윤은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되고요. 친한 의원들이 있습니다. 삼선의 송석준, 그 다음에 재선의 김예지, 김형동, 박정아, 배현진, 장동혁, 그 다음에 초선 요번에 들어간 사람들이죠. 고동진, 김상옥, 김소희, 김위상, 박정훈, 유용원, 우재준, 정성국, 진종오, 한지아. 요렇게 친한 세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비윤, 비한, 윤석열 팀도 아니고 한동훈 팀도 아닌 의원들을 또 분류했는데 육선의 조경태, 그다음에 오선의 김기현, 나경원, 윤상현, 사선의 김도읍, 김상훈, 안철수, 한기호, 그다음에 재선의 김미애, 서범수. 자, 이러면 이게 의미심장한 이제 분석인데요. 여덟 명에서 여덟 명만 여기서 배반을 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당한다는 건데, 친윤은 배반 안 하겠죠. 여기는 의미가 없고, 친한과 비윤, 비한에서 배반자가 나오는데, 일단 비윤 비한에서는 에, 윤석열 대 안철수 빼놓고는 안철수 빼놓고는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는데 찬성할 사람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안철수는 혹시나 이제 그 지난번 채상병 특검 때도 그랬고 뭐 여러 가지에 대해서 조금 요즘 이상하잖아요. 안철수가 좀 위험하긴 한데, 그런데 나머지는 친한에서 나온다는 건데, 친한으로 분류한 사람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명입니다. 친한에서 열여섯 명에서 여덟 명 배반자 나오기는 너무 쉽다는 얘기예요. 왜? 친한이면 한동훈의 말하면 영향력에 있는 사람인데, 한동훈이 채상병 특검법을 찬성하잖아요. 물론 토를 달았습니다. 대법원장이 추천하는 특검을, 특검을 추천하면 민주당에서 고르고 뭐 이런 걸로 해야 하는데, 그거, 그것도 지금 민주당에서 그거 받는 게 어떠냐. 야, 그 유리한 것 같은데 한동훈이 우리 쪽으로 지금 윤석열 아웃시키는데 넘어온 것 같은데 받아가지고 조정해가지고 하면은 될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몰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이 아, 말하자면 내부 조율자를 보내서 뭡니까, 조국당하고도 지금 상의를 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준석의 그 당, 이준석 당하고도 물밑 조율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면 이준석 당이 세 명이에요. 십이 명의 이준석 당이 세 명이야. 그럼 오 명이에요. 백구십오 명. 아니다. 백구십이 명이 포함되어 있나? 이준석이 당도? 하여튼 그런데다가 여덟 명, 아까 친한이 열여섯 명이라고 그랬죠. 열여섯 명에서 절반만 배반하면 된다는데 여기에 안철수, 비윤, 비한까지 하면 열아홉 명입니다. 열아홉 명에서 여덟 명 배반 나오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네. 그거를 에, 지금 민주당에서 딱 잡았다는 거예요. 아, 이거 찬스다.
민주당은 왜 그럴까요? 윤석열 대통령 임기를 빨리 끝내야 대선 국면으로 빨리 갈 거 아니에요. 삼 년이란 임기는 왜 민주당한테 중요하냐면 자기네들의 지도자 이재명이 감옥을 가요. 왜냐면 그 내 사법 절차가 진행되잖아요. 일 심, 이 심, 삼 심. 아니면 일 심에서 법정 구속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걸 빨리 땡겨야 돼. 빨리 땡겨서 이재명을 대통령 빨리 만들어야 돼. 그러려면 윤석열을 탄핵시켜야 대통령 선거를 빨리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채상병 특검이다 뭐다 하는 거예요. 채상병 특검이 뭐 걔네들이 뭐 채상병 무슨 뭐 억울해서 특검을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윤석열 쫓아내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 한동훈도 코드가 맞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한동훈도 이번에 리스크가 커졌어요. 조작팀 나왔잖아요. 이거 김경수처럼 감옥 갈 수 있거든요. 김경수가 이 년 실형 받았는데 김경수는 공무원 아닌데도 이 년 실형 받았어요. 근데 한동훈은 법무부 장관 때 이런 팀을 가동 의혹이니까 이건 더 크죠. 그러니까 한동훈 사법 리스크에 지금 올라탔다. 그러면 한동훈 입장에도 빨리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키고 이재명과 한동훈이 대선 붙어가지고 이재명이 이겨도 뭐 자기는 야당, 그때는 야당 되는 거지. 야당 권력을 딱 쥐고 지금의 이재명 하는 식으로 자기가 하면 된다는 거고, 자기가 이기면 대통령 되는데 감옥 갈 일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동훈 팀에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주 강성들이 있어요. 장동혁이라든지 김형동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너 그 바깥에 뭐 박정훈이라든지 진종호, 어, 이런 사람들, 뭐 송석준도 그렇고요. 이런 사람들은 완전히 한동훈의 그냥 강성 한빠거든요. 그러면은 자기네 죽은 감옥 안 가고 자기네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하고 대통령 선거하면 자기네가 이긴다고 생각하죠. 왜냐면 이재명 사법 리스크가 워낙 많으니까. 그러면은 대통령 되면 다 장관 노리는 사람들이고 장관이나 청와대 들어갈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대통령실 들어갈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윤석열을 꺾어내리기 여덟 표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열일곱 표 중에서 안 나올까요? 여덟 표 나온다고 보는 거예요. 민주당은 그걸 계산하고 있다. 야, 무섭네. 그래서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폭력 사태도 한동훈이 대통령 된다고 보고 당대표 된다고 보고 당대표 그다음에 대권 그다음에 자기들은 출세한다고 보고 이런 사태들이 벌어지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가 아니라 모든 길은 이제 한동훈에게 달렸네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당대표로 한동훈이 안 되게 만들어야죠. 윤석열 팀에서는. 그래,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반대로. 그죠? 제가 그런 논평도 했는데 서로 펜싱으로 서로 찌르기 시합에 들어섰다. 먼저 찌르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뭐 찔림을 당하는 사람은 정치적 사망이 감옥 가는 거야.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윤석열 감옥 안 보내겠습니까? 한동훈이 대통령 되면 유, 윤석열 감옥 안 보내겠습니까? 한동훈 누군데요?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을 십 년 구형을 때린 사람인데 그 이재용이고 뭐고 다 감옥 보낸 사람인데 원세훈 전 국정원장, 김기춘 비서실장 이거 뭐 그냥 다 감옥 보낸 사람인데 윤석열을 감옥 안 보내겠어요? 그러면은 대한민국 운명을 좌우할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시아투데이에서도 그런 사설 제목을 달았네요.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우할 국민의힘 전당대회다. 그러면서 약 여권 분열의 씨앗이 된 이 당대표 선거인데 여기서 한동훈 리스크가 가시화됐다. 그 다음에 한동훈이 당대표 돼도 원내대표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 아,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방어하는데 힘을 못 쓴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한동훈이 채상병 특검법에 찬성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반대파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 년 이 개월 뒤에 다시 비대위 체제로 가야 된다. 왜냐하면 당헌 당규상 일 년 육 개월 전에 대표 사임해야 되거든요. 대권 나가는 사람. 그렇다면 지방선거를 또다시 비대위 체제로 가야 되는데 이게 되겠느냐. 보수 정당을 정체성을 지금이 위협받고 있는데 이거 살려, 살려야 된다. 살리려면 누구를 뽑아야 되겠느냐. 한동훈은 안 된다고 사설에서 아주 딱 박았어요. 아시아투데이. 이 메이저 언론에 아시아투데이가요, 우리나라 종합지, 종합지라는 거 있죠. 정치, 경제, 문화, 스포츠, 뭐 아주 종합지를 열두 개예요. 종합지 허가 낸 데가 열두 개 중에 한 군데 메이저 언론입니다. 아시아투데이가요. 메이저 언론 사설에서 엊그저께는 한동훈에 대해서 사퇴하라고 사설에서 집었어요. 메이저 언론에서. 예, 오늘은 십육 일자니까 어제군요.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우할 국민의힘 전당대회다. 이러면서 한동훈 안 된다고 연일 사설에서 쓰고 있습니다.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아시아투데이는 논조가 보니까 보수예요. 보수 언론이 지금 다 죽었잖아요. 조중동은 보수가 아니에요. 이제 더 이상. 이제 아시아투데이라든가 뭐 조금 군소업체가 스카이데일리, 에프엔투데이 있고 자유일보가 또 있죠. 이렇게가 이제 보수 어, 매체고 나머지는 보수가 아니게 됐어요. 여기서 지적을 했네요. 야, 여덟 표 나오네, 나와. 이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선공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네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전당대회에 투표해야 됩니다. 차하면은 그냥 방심하면 예를 들어서 책임당원인데 투표를 안 한다든가 아니면 뭐 한동훈이 대세라는데 뭐 이런 데든가 대세? 어떤 대세? 윤석열 쫓아내는 대세? 음. 그 윤석열 하나만 쫓아내는 겁니까? 보수가 거덜나고 대통령 선거를 앞당기면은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데 한동훈은 선거 앞당기면 자기가 대통령 될 줄 알죠. 이재명이 돼요. 박근혜 대통령 쫓아낸 다음에 누가 됐어요? 문재인이 됐잖아요. 그런 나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문재인이고 그 문재인 오 년 폭정했는데 저 유승민이고 김무성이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 책임지는 모습 봤어요? 반성했어요? 반성 안 하고 더 잘났다고 지랄들이잖아요. 마찬가지가 똑같은 역사의 반복, 데자뷰가 나오는 겁니다. 그걸 막아야 되잖아요. 그 막을 게 뭐냐? 이번 전당대회다. 대한민국의 운명이 이번 전당대회에 달렸다. 국민의힘의 운명이고 무슨 권주자의 운명이 운명이 달렸다. 얘기입니다. 아주 어, 무겁네요. 아주 제대로 찔렀습니다. 무섭네.